꼬마 공룡 파일럿, 미오의 첫 비행. 꼬마 고양이 미오는 높은 곳을 아주 무서워했어요. 나무 위로 올라가는 친구들을 부러워하기만 할 뿐 미오는 나무 아래에서 올려다볼 뿐이었죠. 책장 꼭대기도 마찬가지였어요. 엄마는 그런 미오를 보며 걱정스러운 눈빛으로 바라보았어요. 어느 날 미오는 집안을 탐험하다가 다락방에서 낡은 상자 하나를 발견했어요. 상자 안에는 잃어버렸던 장난감들과 함께 엄마의 어린 시절 사진이 들어있었죠. 사진 속 엄마는 종이 비행기를 들고 환하게 웃고 있었어요. 사진을 본 미오는 용기를 내어 상자를 가지고 내려왔어요. 그리고는 상자로 멋진 꼬마 공룡 비행기를 만들었죠. 미오는 자신이 가장 좋아하는 공룡 옷을 입고 비행기에 올라탔어요. 크아앙, 내가 제일 용감한 꼬마 공룡이다. 미오는 크게 외치며 자신을 격려했어요. 미오는 비행기를 들고 마당으로 나갔어요. 힘껏 비행기를 던져보았지만 비행기는 휙 하고 날아가더니 금방 땅에 떨어지고 말았어요. 미오는 실망했지만 포기하지 않았어요. 엄마는 그런 미오를 보며 다가와 말했어요. 미오야, 마음속으로 하늘을 나는 상상을 해봐. 미오는 엄마의 말을 듣고 눈을 감았어요. 그리고 자신이 하늘을 나는 상상을 하기 시작했죠. 미오가 눈을 뜨자 자신이 만든 꼬마 공룡 비행기가 실제로 하늘을 나는 것을 발견했어요. 미오는 비행기를 타고 뭉게뭉게 구름 위를 지나고 따스한 햇살을 느끼며 환하게 웃었어요. 미오는 하늘을 날다가 아름다운 무지개를 발견했어요. 무지개 끝에는 무엇이 있을지 궁금해진 미오는 용기를 내어 비행기를 무지개 방향으로 돌렸어요. 무지개의 끝에 도착한 미오는 그곳에서 아름다운 꽃밭과 반짝이는 별들을 발견했어요. 미오는 꽃을 만져보고 별들을 보며 감동했어요. 미오는 아름다운 풍경을 가슴에 담고 현실로 돌아왔어요. 눈을 뜬 미오의 옆에는 엄마가 서 있었죠. 미오는 엄마에게 엄마, 저 하늘을 날았어요. 라고 말하며 기뻐했어요. 미오는 더 이상 높은 곳을 무서워하지 않았어요. 자신의 상상 속에서 언제든 하늘을 날 수 있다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이죠. 미오는 꼬마 공룡 비행기를 들고 엄마에게 달려가 품에 안겼어요. 그리고 미오는 새로운 모험을 꿈꾸며 앞으로 펼쳐질 세상에 대한 기대로 가득 찼답니다.